오늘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자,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너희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는 단지 남에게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윤리 도덕적인 교훈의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재판장 자리에 앉아 동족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동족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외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형제인 동족을 비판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만을 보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만 보는 자들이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들에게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겠다고 할 수 있느냐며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고 하셨습니다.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뺄 수 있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그들의 눈에서 들보를 빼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뺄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뺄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들의 죄를 없애야 형제의 죄를 보고 형제의 죄를 없이 하도록 할 수 있는데 자신들의 죄도 없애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들의 죄를 없애겠느냐고 비유적으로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거룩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개나 돼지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에게 증거해도 받아들이지 않음은 물론 증거하는 자를 핍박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면서 저들을 개, 돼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말을 해도 듣지 못하고 선동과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가는 자들을 개, 돼지에 비유하는 어떤 이들과 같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을 보면은 세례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었습니다. 그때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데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고 말씀한 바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왜 이러한 얘기를 했는가 하면은 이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세례를 베푸는 데 오는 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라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 말일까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라는 말입니다. 회개는 잘못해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단순히 율법에 근거한 잘못된 행위에서 돌아서라는 의미의 말이 아닙니다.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돌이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서 단지 유대인의 후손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 유대인의 후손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긴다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한 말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음을 말함입니다. 성경의 이러한 내용이 사후세계를 믿지 않는 자들이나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관심 밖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택자인 하나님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이지 불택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택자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무식해서 기독교 이단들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까지 내용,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윤리도덕적 교훈으로 받아들인다고 해도 손색은 없습니다. 받아들여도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의 내용이 어떤 의미 말인지를 정확히 이해를 해야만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 있고 성경이 말하는 바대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그 내용을, 성경의 내용이 도덕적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더라도 성경을 도덕적 교훈을 주는 그러한 도덕책으로 전락시켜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자, 계속해서 7장 7절부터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자, 7절부터 11절까지를 먼저 보면 예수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과연 무엇을 구해야 되고 무엇을 주실까요? 성경 그 내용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단편적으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무엇인지 구하면은 그것을 준다고 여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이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육신의 것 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이들은 육신의 것 구하는 것이 아니라니까 예배당을 구한다든지 성도가 많이 모이기를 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 것과 하나님 나라의 것을 이분법적으로 나눠놓고 자기 먹을 것 달라고 하면 육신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구하는 것은, 즉 예배당 하나 짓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육신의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전이 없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고, 있을 곳이 없어서 존재하지 않느냐고, 그리고 내 있을 곳이 없어서 너희들에게 내 집을 지어달라고 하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신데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빙자해서 하나님 있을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성전 아닌 교회당을 지으면서 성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한 생각으로 성전을 짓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육신의 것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간에 여기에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 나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보면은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육신의 부모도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 구하면 그리스도 준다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보낸다고 약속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냈습니다. 예수 믿게 해달라고 하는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게 해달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찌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겠습니까? 즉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게 해달라고 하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닌 자들이 아무리 예수를 믿어보려고 하고 아무리 믿게 해달라고 해도 믿음을 선물로 주시지 않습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내가 달라고 해서 주는 것이 아니고 이미 달라고 하기 전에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해달라고, 예수를 믿겠다고, 예수를 믿는 믿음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소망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닌데 한번 믿어볼 요량으로, 천국이 있다니까 지옥은 가기 싫으니까 한번 가볼 요량으로 아무리 달라고 해도 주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쉬운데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을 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데 천국을 구해보고 있는지 우리는 잘 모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왜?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기 때문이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올 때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 같으면 억지로라도 예배당에다 끌어다 앉혀놓고 복음을 전해도 시원찮은데 왜 세례를 받으러 오느냐고 물러가라고 얘기하는 것 같이 복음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는 아무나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7절 앞에 헬라어를 보면은 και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앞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책망하시면서 그들은 아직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지만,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지만 너희들은 받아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12절부터 14절까지를 보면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라고 가르칩니다. 이것도 윤리 도덕적으로 받아들이면은 빨리 이해하기가 쉬운데 번역상 과도하게 의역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번역한 바른 성경에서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사람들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희도 그들에게 그대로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이기 때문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는 예수님께서 앞에 5장부터 가르치신 모든 내용을 결론적으로 연결해주는 그러한 접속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옛 언약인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을 새 언약의 의미를 이렇게 더해서 바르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에게 존경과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해주는 것도 없이 도리어 짐만 지워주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로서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을 택한 백성에게 바르게 가르치시며 대신하여 성취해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거룩하고 좋은 성령과 그리스도와 천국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려고 오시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섬기려고 오신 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택한 백성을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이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바리새인들은 복음을 좇지 않고 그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렇게 학수 고대했던 그리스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고 아직도 율법을 따라야 된다고 했지만, 율법과 선지가, 즉 구약 성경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 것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에서 좁은 문은 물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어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을 말합니다. 그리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며 지옥으로 들어가는 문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인도를 받는 많은 자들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가르침을 받는 제자들에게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당대에 넓은 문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지도를 따르는 율법을 좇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좁은 문은 그리스도를 좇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자체만으로도 죽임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은 좁은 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구약의 언약을 성취하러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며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신 말씀은 조건문이 아니고 앞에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러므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것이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믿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육신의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 경외하며 살고 살다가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여호와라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성경을 인간의 삶을 위한 윤리 도덕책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시고 살아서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알게 하는 그러한 책으로 받아들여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며 살 수 있도록 하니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부인하지 않고 살아가는 신실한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